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육일 동아일보 신문에 시위 대열 속 청년들이 버스를 탈취해 시위를 막던 전경대원에 그대로 돌진하여 깔고 뭉개져 한 명이 살해되고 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다는 아주 충격적인 기사가 하나 보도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뒤 이천삼 년 이월 십삼일 중앙일보 기사에 이 참혹하고 극악무도한 버스 탈취 압사 사건 내용이 다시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이게 문재인이란 이름이 등장합니다. 버스 탈취 압사 사건 현장에서 경찰은 이 폭력 시위를 이끌던 문재인을 연행했다 보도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당시 버스를 강제로 탈취해 그대로 압사시킨 이 속이 울렁거리도록 잔인한 폭력 시위를 이끈 인솔자가 바로 대한민국 십구 대 대통령 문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잔혹한 살인사건의 장면은 오월 십팔일 북한의 조선중앙방송을 통해 남한의 민주화를 위한 성스러운 싸움이라는 북한 앵커의 말과 함께 그대로 생중계가 됩니다.
파군의 민주화와 유신체제의 철폐를 위한 성스러운 싸움의 한길로 기세풍천하여 달려나가는 남조선 청년학생들 일만 명의 청년학생들은 경찰 저지선을 뚫고 나아가 버스를 내몰며 탄압에 미쳐 날뛰는 기동경찰대 놈들을 무자비하게 독쳐버렸다.
이 사건으로 유치장에 들어간 문재인은 며칠 만에 유치장에서 사법고시 이 차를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당시 경찰서장은 유치장에 갇혀있는 문재인을 위해 소주 파티를 열어줬으며 경희대 재단 이사장의 신원보증으로 그 어떤 죗값도 받지 않은 채 그대로 석방됩니다. 그렇게 사법고시를 합격한 문재인은 이제 대한민국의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게 됩니다.